안녕하세요. 돈파는가게 대표사원 김강주입니다. 제가 참 상담이 많은 편입니다. 전화를 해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사무실로 직접 오셔서 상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참 많은 것을 저도 배우는데요. 왜냐하면 이 재정 상담이라는 것이 인생 상담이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인생 코치를 한다는 것은 전혀 아니고요. 그분들이 살아온 삶을 통해서 참 제가 배우는 경우가 많죠. 돈이라고 하는 것은 곧 인생, 살아오는 과정과 같이 맞물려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제가 느껴지는 것들이 많은데요. 특히 은퇴하고 노후를 사시는 분들 가운데 아주 편안하고 여유 있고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왠지 조급해 보이고 또 불안해하고 답답해 하시는 그런 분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전자가 많을까 후자가 많을까라고 하면 제 경험에는요, 사실 후자가 더 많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엇이 나의 노후를 망치는가? 자, 우리의 시니어들은 정말 많은 고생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후에는 정말 편안해야 하는데 편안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그렇다면 나의 노후를 망칠까요? 반대로 편안하고 행복하고 누리는 노후를 살아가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것을 제가 네 가지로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것은 제가 상담을 통해서 많은 인생 선배님들, 편안하게 살아가시는 많은 인생 선배님들을 통해서 배운 것들입니다. 그것을 함께 나누어 드리는 것이죠. 자, 무엇이 나의 노후를 망치는가? 어떻게 하면 반대로 편안하고 여유 있는 행복한 노후를 살 수 있을까? 노후 생각하면요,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지금 느끼고 계신 분들도 많겠지만 저는 그 여러 가지 가운데 딱 세 가지를 손꼽으라면 첫 번째는 건강입니다. 내가 건강해야 노후도 있고 누릴 수 있죠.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두 번째는 돈도 적당히 있어야겠죠. 그래서 적당한 돈.
그리고 세 번째는요, 좋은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나쁜 관계가 아니라 좋은 관계. <laughs> 자, 그런데 저는 이 건강 그리고 적당한 돈, 좋은 관계 가운데 무엇이 노후에 가장 중요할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세 번째, 좋은 관계가 편안한 노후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건강도 하고 돈도 적당히 있는데 이 관계, 예를 들면 내부적으로는 가까운 가족, 그리고 대문을 열고 나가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지 못하면 하루하루가 어떻게 편안하겠습니까? 내가 가진 돈도 누군가가 가져갈 것 같은 <laughs> 그런 불안함도 생길 수 있는 거죠. 관계가 나쁘면. 그래서 좋은 관계가 가장 노후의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편안해 하시는 많은 분들도 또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또한 이 좋은 관계가 편안한 노후 생활의 핵심이라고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요, 이 건강 그리고 적당한 돈, 이 좋은 관계 가운데서 내가 노력해서 할 수 있는 것, 내가 노력만으로 가능한 것이 좋은 관계가 아닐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건강도 물론 노력하면 더 좋아지겠지만 우리가 교통사고, 또 이것도 건강에 속하지 않습니까? 나는 아무 잘못 없는데 내가 사고로 크게 다치거나 심지어 사망할 수도 있죠. 내 의지하고는 아무 상관없이. 또 돈, 우리가 생각대로 됩니까? 그런데 이 관계는, 좋은 관계는 내가 노력으로 가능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이 노후의 건강, 적당한 돈, 좋은 관계 가운데 저는 좋은 관계가 핵심이지 않을까. 그런데요, 이 좋은 관계의 열매는 무엇일까요? 좋은 관계가 만들어내는 열매, 그것을 저는 존경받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관계가 좋으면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습니다. 가족으로부터, 그 다음에 바깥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반대로요, 가족들에게도 존경받지 못하는 그런 어른 안타깝지만 있습니다. 그죠? 우리 주변에도 가끔 있죠. 그래서 관계, 좋은 관계의 핵심은 존경받는 것이다. 또 누리고 사는 핵심도 사실은 내가 존경받을 수 있어야 내가 누릴 수 있는 것도 훨씬 커지더라. 이것 또한 많은 인생 선배님들로 통해서 제가 이제 배웠죠. 자, 오늘 방송은요, 무엇이 나의 노후를 망치는가? 돈이 조금 여유가 있는 분들에게는 더 행복하고 넉넉한 또 노후 생활을 즐길 수 있는 팁이 될 수 있고, 반대로 재정이 조금 부족하다고 답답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재정적으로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는 이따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 그래서 무엇이 나의 노후를 망치는가? 여유 있고 넉넉하고 편안한 노후 생활을 즐기는 네 가지 방법을 꼭 귀담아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국의 은퇴 세대, 그러니까 뭐 60대, 70대 또 50대 이상 이런 분들은 지금의 대한민국, 한국을 만든 주역들이죠. 정말 오직 일만 했습니다. 그죠? 또 오직 자식들만 생각했죠. 또 오직 저축만 신경을 썼습니다. 돈이 남아서 저축했던 것이 아니고요. 돈이 남도록 만들었죠. 어떻게 해요? 안 먹고, 안 쓰고, 그죠? 안 입고, 놀러 안 가고, 휴일에도 일하고, 그때 뭐 토요일, 일요일이 <laughs> 어디 있었습니까? 그렇게 열심히 일해서 만든 대한민국이 오늘의 대한민국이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안타깝게도 대우를 못 받습니다. 청년들한테 오히려 꼰대라고 또 따돌림을 당합니다. 얼마나 당사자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데, 이 나라 그리고 또 자식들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방송이 정말 중요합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노후 생활자, 은퇴 생활자 가운데는요, 가짜 뉴스에 쉽게 넘어가고 온갖 금융 사기의 표적이 되어가지고 알토란 같은 재산도 날리는 경우, 그리고 그런 경우가 아닐지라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많은 사람들, 특히 다 큰 자녀들이나 청년들의 존경은커녕 이 대화 불통의 꼰대로 그렇게 이제 취급받는 경우가 참 많죠. 여유가 조금 생기니까는요, 이제 은퇴하고 여유가 생기고 자식들도 다 크고 크게 이제 재정적인 책임이 없고 여유가 생기니까 시사에 이제 신경을 씁니다. 옛날에는 그렇게 이제 열심히 일만 하고 자식들만 쳐다보고 또 어떻게든 돈을 모아야겠다라는 일념으로 앞뒤 보지 않고 오직 앞만 쳐다보면서 살아오다 보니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사회가 어떻게 변하는지 신경 쓸 여력도 없었고 시간도 없었죠. 또 다행히 그때에는 우리나라가 계속 소위 말하면 고성장을 하던 시기였죠. 그래서 열심히 일만 해도 살기에 괜찮았던 시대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이제 여유가 생겨서 세상을 돌아봅니다. 사회가 어떻게 변하는지 좀 관심을 가져봅니다. 그런데 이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것이 맞는지 저것이 맞는지를 보는 것은 간단한 공부가 사실은 아닙니다. 사회 변화는 많은 다양한 요소와 원인, 요소들이 합쳐서 눈에 보이는 것이 사회, 세상의 변화거든요. 그런데 공부를 안 했죠, 우리가. 공부할 여력도 없었고 시간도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뭔가 이제 이 세상의 변화, 사회의 변화도 내가 잘 관찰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좀 공부가 되어야, 또 지금 공부를 할 수 있어야, 그게 습관이 되어 있어야 내 중심이 잡히고 내 생각이 균형이 생기는데, 그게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세상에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이 사람 말 들으면 이 사람 말이 옳고, 또 저 사람 <laughs> 말 들으면 저 사람이 옳고, 그런 거죠. 결론적으로 누구 말을 듣냐 하면요, 과거에 좀 유명했던 사람들, 과거에 명성이 있었던 사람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그대로 그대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죠. 또 그분들은 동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듣는 분들의 정서를 잘 압니다. 듣는 분들이 좋아하는 이야기를 자주 하죠. <laughs> 그런데요, 아무리 과거에 명성이 있었다 하더라도 시대는 계속 변하고 세상은 바뀌는데, 새로운 트렌드, 새로운 정서, 새로운 문화 계속 바뀌는데 그것들에 변화하지 않으면요, 그냥 과거의 주장만 하는 사람일 뿐이다. 그렇게 전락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이야기, 어떤 유명한 사람이라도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의 중심을 자꾸 잡아가는 것이 좋다. 그것이 가짜뉴스에도 흔들리지 않고 내가 억울하지도 않고 나 자신을 위로하면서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더라. 이런 것이죠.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요, 우리가 정말 누리고 살아야 하는데 누리고 살기만 해도 정말 부족한 시간입니다. 우리가 뭐 100세 인생이라 해도 그때까지 팔팔하게 <laughs> 살다가 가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활동할 수 있을 때 정말 잘 누리고 살아야 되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편안하게 누리고 행복한 노후를 살 수 있을까? 네 가지 방법. 자, 첫 번째는요, 아까 말씀드렸죠. 허명에 속지 말고 다양하게 보자. 정보를. 이때 허명은 뭡니까? 옛날의 명성에만 사로잡혀 있는 분들, 그 이야기. 허명은 헛된 명성, 헛된 명성. 자, 모든 것도 시간이 지나면 녹이 섭니다. 녹이 슬지 않으면 자꾸 새로운 변화를 담아내는 노력이 필요한데, 과거의 명성에만 집착해서 자기 주장만 계속 남발하는 특히 유튜버들 가능하면 조금 안 듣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 중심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럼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저도 유튜브지만 개인이지 않습니까? 개인의 정보, 생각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은 저도 과거에 사로잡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유튜브보다는 언론, 뉴스를 중심으로 정보를 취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개인이죠. 제가 정보를 취합한다고 해서 얼마나 방대한 자료를 전문적으로 취급하겠습니까? 한계가 있죠. 그런데 언론사들은 수많은 시스템, 정보, 그죠? 직원들 통해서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그렇게 어떤 기자가 만들면 그대로 나가는 것 아닙니다. 또 데스크, 데스크, 데스크로 위로 올라가면서 자꾸 또 정제하죠. 결과적으로 그렇게 나옵니다. 그런데요, 그런 언론조차도 우리가 예를 들면 조중동, 또 한겨레, 경향 이렇게 이제 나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언론조차도 편향된 것들이 많습니다. 그죠? 이쪽이든 저쪽이든 편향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은 오죽 편향될 위험이 많겠습니까? 그죠? 또 이 돈은요, 우리가 재테크, 돈을 불리는 것은 여도 야도 없습니다. <laughs> 진보도 보수도 없습니다. 돈은 그저 돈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보도 듣고 이쪽 정보도 들어야 내가 경제를 이해하고 재테크, 투자를 하는데 중심이 잡혀갈 수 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허명에 속지 말고 다양하게 정보를 취득하시라. 특히 개인 유튜브보다는 언론을 중심으로 정보를 취득하시라. 두 번째는요, 두 번째, 편안한 노후를 사는 네 가지 방법 가운데 두 번째입니다. 자, 소통입니다. 결국 좋은 관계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하고 소통이 잘 되어야겠죠. 제가 최근에 올린 방송 가운데 살면서 가장 위험한 말, 그 방송을 했는데 혹시 보신 분들 기억하시나요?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나도 안다, 알고 있다. 알고 있다라는 말을 자주 하지 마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렇죠? 다른 사람이 나에게 이야기하는데 나도 그거 알고 있다 하는 순간 다른 사람은 입이 닫힙니다. 그런 일이 되풀이되면 누가 나한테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겠습니까? 조금만 이야기하면 나도 알아 라고 잘라버리는데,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소통인 것인데 반대로 이야기하면 경청하라는 거죠. 경청. 특히 이제 젊은 세대, 우리 가정의 다 큰 세대, 다 큰 자녀 이런 이야기들 좀 경청하십시오. 이야기를 듣다 보면요, 생각을 듣다 보면 참 답답한 <laughs> 그런 경우 많죠. 왜냐하면 살아왔던 시대가 다르기 때문에요. 우리가 살아왔던 시대와 지금 우리들 자녀가 살고 있는 시대가 다르지 않습니까? 시대와 환경이 다르니까 생각이 다르죠. 그러니까 내가 살았던 시대의 생각으로 우리 자녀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답답해서 <laughs> 때로는 울화통이 터져서 못 듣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것은요, 비켜서는 리더십입니다. 비켜서는 리더십. 이게 뭐냐면 앞으로의 시대는 누가 책임집니까? 내가 책임집니까? 아니죠. 우리들의 다 큰 자녀들도 젊은 세대들이 책임지지 않습니까? 내가 책임지지도 못할 시대에 내 주장을 계속 관철시키려고 하면 그게 맞지 않죠. 나의 주장, 나의 생각, 내가 살아왔던 방식은 과거, 옛날에 맞았던 방식이고 지금 살아가는 방식은 시대는 젊은 친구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 시대니까 그 친구들이 조금 미덥지 못하고 왠지 생각이 다르고 하더라도 또 틀렸더라도 믿어주고 지지해주고 또 일으켜주고 하는 것이 시니어 세대의 몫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틀려서 비켜서라는 것이 아니고 잘못돼서 비켜서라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책임지지 못하니까 청년들과 다 큰 자녀들이 책임져야 하는 시대니까 좀 비켜서자. 그 대신 우리는 여유가 있다면 지갑을 많이 열자. <laughs> 그것이 경청이고 소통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존경받죠. 존경을 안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자, 세 번째는요. 자, 이 세 번째, 네 번째는 조금 재정적인 여유가 있는 분들이 귀담아 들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세 번째, 돈이 여유가 있다면, 여유가 많다면, 자, 노후가 되었는데도 자꾸 돈을 불리려고 합니다. 쓸만한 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살아오셨거든. 계속 안 쓰고 돈을 불리는 것에만 그렇게 살아오셨거든. 또 그 시대에는 그게 정답이었거든요. 최선을 다해서 살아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쓰는 습관이 없습니다. 괜히 돈을 쓰는 것은 돈이 많아도 돈이 쓰는 것이 불편해요. 정서적으로. 왜? 습관이 안 들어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계속 불리려고 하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돈을 불리고 불리면 무엇이 많아집니까? 세금도 <laughs> 덩달아 많아집니다. 즉 국가에 납부할 세금도 덩달아 많아지죠. 언젠가는 말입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나라는 고령화입니다. 점점 인구도 줄어들죠. 저출산. 갈수록 정부 재정 지출이 많아지는 분야가 건강보험입니다. 왜냐하면 고령화되고 또 병원을 많이 가시고 또 그러니까 병원비 지출이 많고 건강보험 지출이 많죠. 어쨌든 세금이 점점 필요한 나라입니다. 세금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나라죠. 저출산 고령화. 버는 사람은 줄어들고 쓰는 사람은 많아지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세금이 많아져야죠. 그래서 재산을 가진 분들, 부동산 특히 이런 쪽에 세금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정책적인 이유 때문에 잠시 줄어들 수는 있겠지만 추세적으로는 계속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노후에는요, 또 공격적인 투자 이런 것도 못하지 않습니까? 정말 원금 잘 지키면서 안전하게, 자, 이런 쪽에 중심을 두고 자꾸 이제 돈을 불리려고 하는데, 그러면요, 돈이 불어나는 속도보다 사실은 세금이 증가하는 속도가 더 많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정부 입장에서 어떤 분이 노후에도 계속 돈을 쓰지 않고 계속 계속 열심히 열심히 불리는 데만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정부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thank you, 감사하죠. 왜? 월급 한 푼 안 주는데 나중에 정부한테 바칠 세금도 계속 커지니까 <laughs> 나는 정부는 월급 한 푼 안 주는데, 그래서 월급 안 받는 공무원이 될 것인가? 반대로요. 반대로 내가 돈을 쓰면 나를 위해서 쓰고 주변을 위해서 쓰면 쓰는 돈의 일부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바로 정부의 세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쓰면 나도 누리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또 베풀고 존경도 받고 얼마나 즐겁고 편안합니까? 자, 두 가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월급 안 받는 공무원으로 노후를 살아갈 것인지, 재정적인 여유가 많은 분들 가운데, 아니면 나라 돈의 일부를 내가 쓰면서 <laughs> 누리는 삶을 살 것인가. 자, 그렇게 한번 선택을 해보시고, 저라면 당연히 두 번째죠. 누리는 삶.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마찬가지로 좀 재정적인 여력이 있는 분들은요, 자녀들에게 많이 쓰면 좋겠습니다. 이 자녀들에게 많이 쓴다는 것이 건물을 사주고 집을 사주고 또 돈을 많이 주고 이것보다는요, 그것도 필요하겠지만 그것보다는 먼저 앞서서 정말 교육에 많이 투자하십시오. 특히 이제 다 큰 자녀들은 다 커버렸으니까 이제 손자녀들 있지 않습니까? 어린 손자녀들. 어린 손자녀들에게 많이 투자하십시오. 여유가 이제 있으니까. 그래서 100년, 200년 명문 가문으로 만드는 그런 한번 꿈을 가져보시는 것이 어떻습니까? 즉, 우리 자녀가 또 내 손자녀들이 나중에 정말 훌륭한 일꾼이 되어서 대한민국을 빛내고 세계를 빛내는 아이가 되면, 그런 어른으로 성장이 되면 얼마나 뿌듯하겠습니까? 그렇게 가문이 이어지면 얼마나 자랑스럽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돈이 많다면 특히 자녀, 손자녀에게 과감하게 투자하면 좋겠습니다. 어떤 투자? 견문도 많이 넓히고, 한국은 정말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한국은 대단한 나라가 되었지만 그래도 전 세계를 보면 아주 작은 나라이지 않습니까?
외국에 여행도 많이 보내고 또 외국의 교육, 선진화된 교육 과감하게 보내보십시오. 과감하게. 그렇게 해서 그쪽에서 더 큰 독립심도 키우고 더 큰 글로벌한 견문도 넓혀서 정말 한국을 빛내고 세계를 빛내는 그런 자녀로 과감하게 투자하면 좋겠습니다. 인재로 만드는데, 탁월한 일꾼으로 만드는데 투자해서 100년, 200년 명문 가문으로 만들면 좋겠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혹시 어떤 필요한 교육이나 또 어떤 커리큘럼 이런 것들이 필요하면 뭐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저도 또 그런 과정의 전문가들이나 그런 또 아카데미 등등을 많이 알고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면 저한테도 연락해 주시면 저도 아는 범위 내에서 많은 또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무엇이 나의 노후를 망치는가, 반대로 뒤집어 이야기하면 편안하고 즐겁고 행복한 노후를 사는 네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허명에 속지 말고 다양하게 보자. 특히 언론을 중심으로 정보를 취득하자. 두 번째는 소통, 젊은 세대와의 소통, 경청하시고 비켜서는 리더십 꼭 좀 기억하시고, 세 번째, 네 번째는 또 돈이 여유가 있다면 불리는 속도보다 세금이 더 빨리 증가하니까 월급 안 받는 공무원보다, 그런 노후보다 정말 누리고 사는 삶. 자, 네 번째는 그리고 명문가정, 내 자녀, 손자녀들이 대한민국을 빛내고 정말 세계를 빛내는 일꾼으로 성장시켜서 정말 교육에 과감하게 투자해서 100년, 200년 명문 가문으로 만드는 마음으로 노후를 좀 살아보자. 자, 이렇게 하면 정말 편안하고 행복하고 보람 있는 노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시작할 때 돈에 조금 부족함이 있는 분들은 기회가 된다 이 말씀 드렸는데, 왜냐하면요, 특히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뉴스를 편중되지 않게 취득하는 것. 자, 이것은 투자와 재테크에서 매우 도움이 되죠. 두 번째는 또 젊은 세대와의 소통. 왜냐하면 젊은 세대의 많은 아이디어, 생각들을 얻어야 내가 무언가 해도 성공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자, 오늘 네 가지 이야기들이 또 조금이라도 듣는 분들에게 편안한 노후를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가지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